어, 삼십사 번 집합 X는 사 이하의 자연수고 집합 Y는 십오 이하의 자연, 이하의 자연수 로의 함수 중에서 음, X에서 Y로 함수 중에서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함수 F의 개수를 구하라고 그랬지. 조건은 삼 이하의 모든 자연수 A에 대하여 이 부등식이 성립한다고 했거든. 구해볼게. 일단 정의역부터 그냥 다 써주자. 사 이하의 자연수니까 일, 이, 삼, 사. 그 다음에 y는 십오 이하의 자연수니까 일, 이, 삼, 사, 십오 같이 이렇게 되지. 그리고 삼 이하의 모든 자연수 a에 대하여 이 등식이, 이 부등식이 성립한다고 했으니까 a는 일, 이, 삼. 그치. 그리고 대입해보면 쉽게 확인할 수 있지. 에프 이 값은 a가 일일 때 에프 일 값보다 음, 일 이상 크지. 그치? 에프 이는 에프 일보다 일 이상 크단 얘기고, 그 다음에 a가 이일 때는 에프 삼의 함수값은 에프 이의 함수값보다 이 이상 크단 얘기고, 그치? 에프 사의 함수값은 에프 삼의 함수값보다 삼이 더 크단 얘기지. 이 조건에 만족하는 함수 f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그럼 먼저 쉽게 음, 에프 이는 에프 일보다 크고 같진 않지. 항상 일보다 일 이상이니까. 그치? 그러면은 에프 일이 가장 작고 에프 이가 그 다음에 크고 에프 삼이 에프 사. 그치? 이런 순서가 되는 거지. 에프 일은 에프 이보다 일, 일, 음, 에프 이는 에프 일보다 일 이상 크고 에프 삼은 에프 이보다 이 이상 크고 에프 사는 에프 삼보다 삼 이상 큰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각각의 함수값은 같을 리가 없지. 그치? 에프 사가 제일 크고 에프 삼, 에프 이, 에프 일 순이겠지. 그치? 이 네 개가 공역 일에서 십오 사이의 함수값을 가질 거란 얘기잖아. 그치? 그러면 만약에 일단 음, 요거 무시하고 일 크고 이 크고 삼 크고 일 이상 크고 이 이상 크고 삼 이상 큰 거 무시하고 만약에 함수값이 이런 관계였다면 몇 개 함수가, 어, 몇 개의 함수가 될 수 있을까? F 함수는. 봐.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 음. 그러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오까지 순서에서 에프 일이 가장 작은 수일 거고 일부터 십오에서 에프 일이 가장 작은 수일 거고 에프 이가 그 다음 작은 거, 그 다음 작은 거, 그 다음 작은 거. 그러니까 가장 큰 거, 가장 두 번째 작은 거. 그치? 십오 사이에서. 그러면 일부터 십오까지 수는 여기를 A, B, C, D, E라고 해보자. 그러면 에프일과 에프이와 에프삼과 에프사는 어떤 수인지는 모르지만 에프일이 가장 에프사보다는 작고 에프이, 에프삼보다는 작은 수고 에프이는 에프일보다 크고 에프삼과 에프사보다는 작은 수잖아. 그치? 그러면 일단은 A, B, C, D, E에 열한 개의 숫자가 들어갈 거야. 그렇잖아? 에프일과 에프이, 에프삼, 에프사는 함수값이 같지 않으니까 일에서 십오까지 공역에서 네 개의 숫자가 취해졌을 거고 거기서 가장 작은 게 에프일 값이고 가장 큰 게 에프사겠지. 그리고 네 개의 수가 취해졌으니까 열한 개의 숫자가 남았을 거고 열한 개의 숫자는 이 A, B, C, D, E 음, 안으로 열한 개 숫자가 들어가겠지. 그치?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 중에서 중복해서 열한 개를 뽑아볼게. 열한 개를 뽑는다는 얘기는 A, B, C, D, E에서 열한 개를 뽑아보자, 일단. 그러면 A가 세 개 뽑혔다고 하고 B가 두 번 뽑혔다고 할게. 임의로. 그 다음에 C는 세 번, D가 두 번. 그러면 E가 한 번이 되겠지. 그치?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그치? 다섯 개에서 중복해서 열한 개를 뽑았지? 그러면, 아, 그러면 이 중 한 가지가 이건 거잖아. 이 경우의 수의 한 가지가 이건 거잖아. 그치? 그러면 봐봐. 이거는 이미 부등호가 정해졌기 때문에 이건 딱 한 가지로 고정되는 거야. 봐볼래? A가 세 개 뽑혔잖아. 그치? 그 얘기는 에프일이 A의 왼쪽, A가 에프일의 왼쪽이기 때문에 A가 에프일보다 작은 수란 얘기야. 그러면 일은 일, 이, 삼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배치될 거고 에프일은 사가 되겠지. 에프일은 사가 될 거고 에프비가 두 번 뽑혔으니까 오, 육이 되면서 에프이는 칠. 그 다음에 C가 세, 세 개가 뽑혔으니까 팔, 구, 십, 에프삼은 십일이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정해지는 거고 D는 십이, 십삼, 그리고 에프사는 십사가 정해지고 E는 십오로 정해지는 거지. 그치? 즉 이미 순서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 열한 개 숫자가 들어갈 수 있는 A, B, C, D, E를 중복해서 중복해서 열한 개를 뽑아주면 숫자의 배열은 딱 한 가지 경우가 나온, 딱 한 가지 경우가 자연스럽게 배치가 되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우리가 신경을 쓸 필요 없이 그냥 이렇게 뽑아주기만 하면 숫자는 자연스럽게 한 가지로 대응되게 돼 있어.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치? 이해됐지? 그러면 여기서 이제 우리가 한번 바로 잡아줄 게 뭐냐면 에프일과 에프이는 하나 차이니까 여기에 숫자가 들어가도 되고 안 들어가도 돼. 그치? 그러니까 중복해서 뽑아도 되고 안 뽑아도 되는데 에프이에서 에프삼 넘어갈 때는 어때? 두 개가, 두 개가 크니까 여기 숫자가 하나가 들어가 있어야겠지. 즉 에프이하고 에프이 다음에 에프이 플러스 일이 하나 들어가 있어야 돼, 무조건. 하나가 큰 수가. 그리고 그 사이에 음, 어차피 그 사이가 똑같은 칸이니까 그 사이가 B가 될 거야. B, 아, C가. 여기는 B, 그 다음에 여기는 A. 그치. 그 대신 하나의 숫자가 들어가고 그 C에 중복해서 들어가도 되고 안 들어가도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에프삼에서 에프사로 넘어갈 때는 여기가 세 칸이 크니까 숫자가 두 개가 들어가 있어야겠지. 즉 에프삼 플러스 일과 에프삼 플러스 이가 두 개가 들어가 있어야 돼. 여기 이렇게. 그리고 A, B, C, D, D 두 개를 넣어주고 여기 D를 선택해도 되고 선택해도 되고 안 돼도 안 해도 되는 거지. 중복해서. 그 다음에 E가 되는 거지. 똑같이. 그치? 그러면 여기랑 다른 건 여기는 하나씩 차이 나도 상관이 없으니까 여기 A, B, C, D, E에서 다섯 가지 공, 다섯 가지 지점에서 열한 개를 중복해서 뽑아주기만 되면, 뽑아주기만 하면 됐고, 여기서는 A, B, C, 역시 C, D, E 다섯 개 지점에서 이미 숫자가 에프이보다 하나 큰 게 들어가 있고 에프삼보다 하나 둘 큰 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음, 세 개의 숫자가 이미 더 들어가 있다는 얘기지. 즉 다섯 개 지점에서 세 개를 뿐 여덟 개만 중복해서 뽑아주면 돼. 그러면 아까처럼 똑같아. 이렇게 뽑아주면 들어가서 여기는 음, 에프이가 결정나면 하나 더 해주고 그 다음에 음, C가 뽑혔으면 또 숫자가 자연스럽게 새겨지는 거지, 한 가지가. 그래서 답은 다섯 개에서 여덟 개만 중복해서 뽑아주면 되는 거지. 한번 계산해 볼게. 그러면 요거는 십이 combination 팔이니까 팔이니까 사가 되는 거지.
그러면 사, 삼, 이, 일, 십이, 십일, 십구 이렇게 되는 거고. 음, 사, 삼, 십이. 그 다음에 구십구, 구십구, 구백구십에서 이를 나누면 사, 이, 팔, 구, 이십팔, 오, 이십. 답은 사백구십오 개가 되겠지. 그치? 이해됐지? 음, 그냥 중복해서 뽑아주면 순서는 자연스럽게 본인들이 찾아가는 거니까. 한번 구해봐.